제가 이번에 나가서 동메달을 따게 되었는데요. 뒤에서 이렇게 후원을 해준 에디코와 고려진생의 가족들에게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한 그분들의 기도와 후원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메달을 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고려진생을 꾸준히 먹으면서 이번에 체력적으로도 많은 보완을 할 수가 있었고 또한 시합하는 중간중간에도 큰 힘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역시 고려진생과 에디코의 그런 기도와 격려 속에 메달을 획득할 수 있었던 것에 참으로 감사함을 느끼면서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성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세계대회는 그동안 최고의 어떤 대회고 82개 국가 52개 선수들이 왔기 때문에 거의 상상도 못해서 저로서는 그러나 이제 한 가닥 희망은 있었습니다. 이제 그동안 유도라는 어떤 그 베이스 밑에 깔렸고 또 강한 어떤 그 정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3, 4, 2 시합을 이제 하면서 굉장히 큰 부상을 입고 이 상태는 시합을 할 수 없고 무조건 포기를 하는 길밖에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저는 나가서 이제 그 시합을 하지 않겠다고 포기를 했고 오니까 이제 그 병 간호하는 어떤 선수가 없어졌는 거예요. 어디 갔냐 물으니까 다시 시합을 하겠다고 나갔는 거예요. 참 이럴 때는 굉장히 참 결정을 못하고 있는 입장이 저희들은 결국은 본인의 의사를 이제 따라서 이제 시합장을 나갔을 때는 많은 그 관중들, 그 많은 관중들이 어떤 박수와 갈채를 받고 시합을 했죠. 이겼을 때는 그거는 이루 말할 수 없죠. 이미 누워서 이제 발은 붓고 걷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그 순간에 아마 여러분들 뜨거운 기도와 어떤 혼이 같이 어떤 맞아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